오늘 한국교회 전체가 추수감사주일로 지키는 날입니다. 에, 추수감사절은 이제 사실은 아, 우리 교회력에 있는 절기는 아닌데 음, 이제 미국에서 이제 건너온 절기이긴 합니다. 그러나 전 세계가 지금 지키고 있는 절기이기도 한데요. 아, 천육백이십삼 년부터 미국에서 매사추세츠 주에서 시작이 되어졌다고 이제 알려지고 있는데, 그 시작을 보면 아, 천육백이십 년에 아, 영국에서 아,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예, 백여 명이 넘는 청교도들이 자유를 찾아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미국 신대륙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게 천육백이십 년도예요. 그래서 이제 그냥 몇 개월 걸려서 도착한 그곳이 이제 바로 매사추세츠 이제 프리머스라는 지역인데, 거기서 도착해서 많은 사람이 죽어요. 백 명이 넘게 출발했는데 반도 남지 않습니다. 사십 명도 채 남지 않는데 그 사람들이 그곳에 도착해서 아 이제 막 굶어 죽기도 하고 막 추워서 막 이렇게 하다가 인디언들의 도움을 받아요. 인디언들이 그들을 아주 도와주죠. 옥수수 재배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이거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겨우 생명을 부지하고 남아있는 사람들이 이제 그 옥수수를 심고 이렇게 농작물을 관리하면서 이제 한 해를 보내고 감사함으로 그 수확물을, 예, 그래서 감사함으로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게 이제 바로 추수감사절의 주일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벌써 지금 횟수로는 한 사백 년이 지금, 지금 가까이 되는 그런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여러분 영화나 사진에서 보게, 보셨겠지만은 추수감사절에 가족들이 모여서 뭐예요? 칠면조. 예, 미국에서는 칠면조. 우리나라는 칠면조를 잘 먹지 않으니까. 예, 칠면조를 이제 미국에서 이렇게 크게 하나 해가지고 온 가족들이 손잡고 기도하고 이렇게 감사주일을 지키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여기 앞에 보이시죠? 예, 우리 앞에 여기 보이시죠? 예, 어제 저녁에 또 귀한 우리 또 몇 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귀한 거 갖다 주시고 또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시고 하셨어요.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도 여기 앞에다 이렇게 막 갖다 놨어요. 이렇게. 그리고 우리 꾸미는 게 텃밭이 있죠, 텃밭. 예, 주영경 집사님이 지금 계셨어야 되는데 주영경 집사님이 비료 주고 물 주고 막 해가지고 우리 씨를 심고 이렇게 막 새싹을 심고 했었어요. 우리 아이들과 같이. 그런데요, 깜짝 놀랐어요. 예, 고구마가요, 제 얼굴보다 큰 고구마가 <laughs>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뭐 배추며 고구마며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 교회 텃밭에서 나온 거예요. 참 귀하죠. 어제 이렇게 나오셔서 또 제공해 주시고 꾸며주신 분들 우리 너무너무 감사한데 한번 우리 박수로 화답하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귀한 이제 결실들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보니까 어떠세요? 예, 너무 좋죠? 예, 너무 푸짐해 보이고.
해바라기가 안 보이네.
네? 뭐가 안 보여요, 집사님? 뭐가 안 보여?
아, 그걸 심었는데 이렇게 네, 해바라기가 안 보여.
해바라기? 해바라기가 안 보여요?
그
아, 해바라기, 그, 그 해, 해바라기 어떻게 모가지를 잘라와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해바라기는 어떻게 가져와야 되죠? 씨를 가져와야 되는데, 씨를 좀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예.
이게 안 보여.
아, 집사님이 해바라기 심으셨어요? 아, 그러셨어요?
나 후원만 해줬어요.
아, 후원하셨구나. 아, 씨를 후원해 주셨구나. 근데 제 딸아이가요, 어제 해바라기 씨를 잔뜩 따와가지고 집에 갖다 놨어요.
씨를 옮겼는데
근데 해바라기 씨가 아주 튼실하더라고요. 아, 집사님이 주셨구나, 모종을.
조영금 집사님 안 계시니까 지금 <laughs> 안 보이는 거야.
아, 그러셨어요. 네. <laughs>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에, 어, 여러분, 어, 이 귀한 열매들, 아, 여러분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이 사실은 이거는 이제 농사를 져서 우리 앞에 있긴 하지만, 어, 이 농작물이 자랄 수 있도록 비를 내려주신 분이 누구입니까? 네. 땅에 씨가 심겨져서 그 땅의 영양분을 먹게 되는데, 그 땅의 영양분 흙을, 어, 우리 동건이 어서 와. <laughs> 성주, 예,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자리를 좀 마련해 주세요. 뒤에 지금 자리가, 지금 자리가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좀 당겨서 좀 마련해 주세요. 동건이 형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아, 어서 와. 우리 엄마는 어떡하라고 지금. <laughs> 엄마도 같이 한 우리, 어? 하얀 자매. 예. 예, 그래서 우리, 아, 농작물을 키워주는 땅, 땅, 그쵸? 땅. 또 뭐가 필요하죠? 우리 농작물 키우려면? 물은 비를 내려주신다 그랬고, 땅 또 영양분 있고, 또 뭐가 필요합니까? 햇빛, 햇빛. 여러분, 햇빛이 없으면 이게 식물이 자랄 수가 없어요. 햇빛은 누가 줬어요? 하나님이 줬어요. 여러분, 농사 짓는 농사꾼이 한 일은 뭐예요? 씨 뿌리고 거름 주고 가서 좀 이렇게 쳐다보고 그거죠. 근데 모든 제공한 거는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죠. 그래서 여러분, 이 모든 아름다운 열매와 채소와 이 곡식들은 누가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 주신. 찬이야, 이거 누가 줬어? 아, 아, 우리 찬이 좀 아까 여러분 왼편에서 멋들어지게 찬양했던 친구가 우리 중이 예, 찬이입니다. 예, 찬이 멋지죠? 찬이 대답도 잘해요. <laughs> 예, 목사님 마음에 아주 흡족합니다. 아, 여러분, 아, 하나님을 이제 찬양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냥 단순히 그냥 형식적으로 찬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좀 생각을 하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 사실 우리가 인간이 노력해서 얻은 것처럼 보이지만 조금만 생각하면 하나님이 햇빛을 주시지 않았으면 얻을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 비를 내려주시지 않았으면 얻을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이 땅을 통해서 아름다운 귀한 영양분들을 주시지 않았으면 우리가 얻지 못했습니다. 조금만 생각하면 우리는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그저 그냥 입술로만 찬양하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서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복된 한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다양한 것들이 있겠지만 우리 좀 이따가 이제 예배 후에 뭐 하죠? 찬양하죠. 찬양하고 우리 입술로 찬양을 하지만 또 더 중요한 찬양은 뭘까요? 우리의 삶을 통한 찬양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통한 찬양입니다. 그저 입술로만 찬양하는 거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찬양은 단순히 입술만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한, 우리의 모습을 통한 찬양인 것입니다. 어, 이제 우리 부모님들 다 이제 우리 자녀를 키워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여러분 언제 가장 기쁘세요? 부모로서? 부모로서 기쁜 적이 없으시군요. <laughs> 대답을 안 해주시네. 뭐, 뭐 기쁜 날이 없으세요, 부모님들? 우리 수험생들 부모님들은 조금 힘드셨을 건 제가 이해가 되는데, 예. 나머지 부모님들은 좀 기쁨이 없으세요? 예. 우리 자식들을 보면 기쁘지가 않으십니까?
일주일에 한 번 보니까 너무 기뻐요.
아유, 권사님 좀 마음 아픈 소리인데 <laughs> 일주일에 한 번 보긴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 기쁘시죠? 예, 그렇죠.
하늘로 말할 수가 없으니까.
아, 그렇죠. 말할 수가 없이 기쁘시고. 예, 예, 감사해요, 권사님. 예, 우리 자식들을 보면 기쁘죠. 음, 자식들이 특별히 엄마 아빠에게 감사의 고백을 할 때 어떠세요? 아, 기쁘죠. 엄마 고마워요. 우리 아빠 최고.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마음이? 그동안 속삭였더라도, 그동안 내 마음을 힘들게 했더라도 어때요? 아이고 내 새끼, 그래 내 새끼가 나를 알아주는구나, 나를 인정해 주는구나. 그러면서 내 마음이 어때요? 예, 봄눈 녹듯이 다 녹아버리죠.
여러분, 하나님 마음 똑같습니다. 예. 하나님 마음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최고예요 하면 하나님 마음이 어떨까요? 너무너무 기쁜 거죠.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들으시고 기뻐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은요, 우리가 찬양할 때 제일 기뻐하십니다. 우리랑 똑같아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무엇이냐 성경에 잘 기록하고 있는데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지으셨다고요? 왜 지으셨다고요? 죽도록 일 부려먹기 위해서 지으신 게 아닙니다. 예. 우리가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냥 세상 속에서 너희들 마음대로 잘 먹고 잘 살라고 지으신 것도 아니에요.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분명합니다. 왜 지으셨습니까? 누구를? 예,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신 거예요. 여러분, 찬양 좋아하시죠? 권사님 찬양 좋아하시죠? 예, 찬양할 때 보면은 우리 권사님들이 제일 은혜 받았어요. 다른 분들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우리 권사님들은 찬양할 때마다 눈물이 글썽글썽했어요. 찬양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찬양할 때 왜 이렇게 은혜를 받고 기분이 좋고 행복합니까? 왜 그럴까요? 우리의 본래 지음 받은 목적이 뭐이기 때문에? 우리 지음 받은 목적이요, 찬양을 하기 위해서 지음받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찬양을 할 때 기쁜 게 당연한 거예요. 찬양할 때 기쁘지 않으면은 이 하나님의 피조물인가 아닌가 좀 <laughs> 생각을, 의심을 좀 해봐야 돼요. 우리가 찬양할 때 기쁘고 행복한 이유는요, 우리 존재 자체가 찬양을 위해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찬양을 해야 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그, 어, 교수님이 연구를 했는데요. 어, 찬양대 그 수명을 <laughs> 연구했어요. 뭐냐면 그 평생 성가대에서 앉아서 찬양하시는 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건강 점검해보고 수명을 이렇게 건강을 이렇게 다 해봤더니요. 우리는 지금 성가대가 없잖아요. 찬양팀은 지금 이제 우리 권식이하고 우리, 우리 아이들이 <laughs> 있는데 그 이렇게 교회 다 조사해봤어요. 근데 어떤 교수님이 결과를 냈는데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성가대에서 오랫동안 섬기신 분들하고 그냥 우리, 우리 성도님들 이, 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하고 수명 차이가 났어요. 수명 차이, 평균 수명 차이가.
병 걸리는 걸 확인해 봤더니요, 그냥 여기 앉아 계신 분들하고 성가대에서 찬양팀에서 평생 찬양하고 성가대에 앉아 계셨던 분들하고 병 발생률이요 두 배 이상 차이가 났어요. 성가대가 병이 더 많이 났을까요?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병이 더 많이 났을까요? 예? 앉아 계신 분들. 이게 수치로 데이터로 나왔다라니까요. 이게 이런 걸 연구하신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찬양을 하고 성가대에서 찬양팀에서 열심히 열심히 찬양하고 연습하고, 비록 때로는 힘들기도 하지만 내, 내 목소리가 그렇게 안 나올까 막 이렇게 고심하기도 하지만 날마다 찬양하고 열심히 하나님 영광 돌리고 했던 분들은요, 실제 삶에서도 병도 잘 안 걸리고 더 오래오래 사시고 행복하게 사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우리가 지음받은 목적이 뭐라는 거예요? 찬양을 위해요. 우리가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옆에 바라보시면서 찬양하며 삽시다. 저 뒤에 보세요, 지금. 지금 저 뒤에 보세요, 지금. 하윤이하고 동건이하고 지금 신났어요, 신났어요, 지금. 네, 우리 아이들이 지금 우리 자모실에서 여러분을 지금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네, 참 오픈 기념을 지금 잘 지금 하고 있어요. 오늘 오픈 기념식을 지금 아이들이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삼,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창조하신 이유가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내 영광을 위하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지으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 목적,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 받기 위하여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찬양하는 거예요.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얼마나 영광 받으십니까? 그 찬양을 통해서 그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육 절 말씀에서 동일한 말씀을 주시는데요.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이는 시작. 아, 네. 템포가 한 박자 느렸어요. <laughs> 시작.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심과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의 은혜를요 찬송하고 찬미하는 것, 그의 영광 돌리는 것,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아, 이제 영광이라는 의미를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영광이라는 것은 뭐냐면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는 것이에요. 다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영광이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는 것이다.
영광이란 하나님의 하나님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영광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그 존재 자체가 드러나는 것이 그게 바로 영광이라는 뜻이에요. 독사, 헬라어로 독사. 기억하세요. 독사. <laughs> 독사가 이제 우리 이런 뱀 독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독사예요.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드러나는 것, 이게 보여지는 것, 세상에 보여지고 인정되어지는 것이 바로 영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온 우주 만물이 사실은 자연 만물이나 이런 아름다운 곡식들, 채소들, 열매들이 드러나고 온 우주 만물에 이런 아름다운 자연 만물들이 야 이렇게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하는 것이 다 누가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그 자연 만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온 우주 만물에 있는 질서들, 계획들, 섭리들이 진행되어지고 선포되어지고 통치되어지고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이 그 존재 자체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요즘 보면은 이제 연말이 되면은 방송이나 이런 데서 뭐가 막 이렇게 나오죠? 시상식들 막 이렇게 나오죠. 어디 회사에서나 아니면 이런 기관에서도 이제 시상을 많이 하는데, 근데 시상식 때 요즘은 종종 이런 소리를 자주 듣죠. 아, 이제 어떤 누가 나와서 막 이렇게 한참 고백을 하다가 수상소감 말씀해 주셔 그러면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막 이렇게 표현하죠. 들어보셨죠? 예. 작년인가 재작년 몇 년 전에 또 비와이라는 그 청년이 나와서 비와이, 비와이 아세요?
네.
우리 권사님들 죄송해요. 비와이. 비와이가 누구냐면 우리 래퍼 있어요. 멋들어지게 래퍼하는 친구가 있는데요. 뭔, 뭘 랩, 랩을 하냐면 하나님에 대해 랩을 해요. 그런데 온 우리나라 청소년들이요, 거기에 뿅 갔어요. 그래서 이야, 쟤 누구냐 했는데 내용들이 뭐냐면 말씀 얘기를 하고 있고 하나님 얘기하고 있어요. 비와이 이름 뜻이 뭐예요? 찬이야?
잘 모르겠어요.
야, 그건 모르겠어? 야, 민서야, 김민서, 비와이 뜻이 뭐니?
모르겠어요.
어휴, 큰일 났네. 아, 우리, 아니, 전국의 청소년들은 비와이에 열광을 하고 막 거기에 목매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은 교회에서 찬양만 할 줄 알고 비와이 누군지 모르고 참 큰일 났네. 윤우, 우리, 우리 호프, 우리 윤우. 비와이 뜻이 뭐예요?
몰, 몰라요.
아, 너무 실망인데요, 이거? 우리 꿈이 있는 교회 청소년들, 청년들 수준이 너무 진짜 이거, 아, 이게 큰일 났네요. 비와이를 잘 모르고 비와이 이름도 모르고. 영어로 B가 뭐예요?
존재하다.
존재 아니에요, 존재. Why가 뭐예요? 왜? 나는 왜 존재하는가? 나는 왜 존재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찬양을 위하여. 비와이 이름이 그 뜻인데 왜 그거를 몰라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예, 앞으로 우리 주집사님 애들 영어 공부만 시키지 마시고요. 비와이 지금 랩도 좀 들려주시고 비와이가 뭔 뜻인지 좀 알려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가르쳤습니다.
아, 수업 시간에 가르쳤는데 애들이 모르는구나. 아, 이게 참 이럴 수가 있을까? 안 되겠다, 안 되겠어. 비와이, 나는 왜 존재하는가? 그 이름이에요. 존재. 내 존재는 왜 존재하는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할렐루야. <laughs> 예. 그래서 여러분 수상소감 하시는 분들이 저는 뭐 좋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니까 얼마나 귀해요. 그런데 꼭 상을 받아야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까요? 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꼭 그 수상 자리에 가서 일 등 한 사람만, 최우 수상 받은 사람만 영광 돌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그 수상소감 하고 있는 그 사람한테만, 그 우수상 받은 사람한테만 영광을 받으시는 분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드러나고 그 모든 존재를 통해서 그 이루어지는 일들, 통치되어지는 일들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분인데 꼭 일 등을 통해서만 영광 받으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공을 했든 성공을 하지 못했든, 잘났든 잘나지 못하든, 멋들어지게 생겼든 그렇지 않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은 그것으로 상관없어요. 우리의 존재 자체로, 우리의 모습이 어떻든, 우리의 존재 자체로, 우리가 이룬 것이 얼마나 많든 적든 그러한 상관없이 하나님 우리의 존재 자체만으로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귀한지요. 여러분 자녀들 보십시오. 자녀들 중에 똑똑한 자녀도 있고 좀 떨어지는 자녀도 있죠? 다 똑똑한 자녀만 두셨죠? 네, 그래요. <laughs> 여러분 다 똑똑한 자녀만 두셨죠? 떨어지는 자녀도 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또 말 잘 듣는 자녀도 있지만 말 안 듣는 자녀도 대답을 안 하시네. 말 잘 듣는 자녀만 있죠? 네. 말 안 듣는 자녀도 저는 좀 있는데. <laughs> 똑똑한 자녀도 있고 좀 떨어지는 자녀도 있고요. 말 잘 듣는 자녀도 있고 말 잘 안 듣는 자녀도 있어요. 그런데 잠잘 때 가서 이렇게 얼굴들 다 보면 어때요? 똑같이 예쁘죠? 똑똑한 자녀든 떨어지는 <laughs> 자녀든 말 잘 듣는 자녀든 말 안 듣는 자녀든 자는 그 모습 보면 어때요? 다 예뻐요. 다 기쁘죠? 아유 내 새끼들, 아유 예뻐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뭘 좀 잘한 자녀나 뭘 좀 덜한 자녀나 보기에 참 말 잘 듣는 자녀나 말 잘 안 듣는 자녀나 하나님 보시기에 어떨까요? 다 똑같은 자녀, 똑같은 예쁜 자녀입니다. 그 존재만으로 하나님 어떠시는 거예요? 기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 뭐 잘나신 분들 대부분이고 똑똑하신 분들 대부분이지만 하나님은요, 조금 덜 돼도, 조금 부족해도 하나님은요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 우리의 존재만으로 기뻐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일 등을 기억하는 시대, 잘하는 사람만 기억하는 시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최고만을 기억하려고 해요. 이 등도 기억을 하지 않습니다. 삼 등도 아예 기억을 하지 않죠. 그런 시대가 되었고 세상은 그렇게 우리를 바라봅니다. 근데 더 심각한 것은 무엇인지 아세요? 세상은 그렇게 한다고 쳐도 우리들조차도, 우리 스스로도 우리를 그렇게 평가하고 있다는 게 슬픈 현실이에요. 내 스스로도 그렇게 평가해요. 아, 내가 얼마나 이루었느냐를 가지고 나를 판단해요. 내가 좀 뭔가 잘한 거, 세상적인 기준으로 내가 뭔가 이룬 것처럼 보이면 아, 나한테 상을 주고 나를 칭찬해 주고 막 나를 막 격려하고, 그리고 내가 뭔가를 잘 이루지 못한 것처럼 보이고 세상에 비추어서 뭔가 좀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뭔가 잘 이루지 못하고 등수 안에 못 든 것처럼 보면 나 스스로를 자책하고 비판하고 끊임없이 나를 막 어, 나쁘게 막 생각하고, 그래서 나중에는 막 이렇게 막, 어, 어, 심각한 그런 정신 질환까지도 가고 내 스스로를 막 그렇게 가둬버리고 어둠 속에 나를 방치하고 막 학대하고. 하나님 보시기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 믿는 자는 그런 세계관으로 살아가시면 안 됩니다. 믿는 자들은, 적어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그런 세상적 가치 기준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거나 내 자신을 판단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왜요? 우리 존재만으로 하나님께는 뭐이기 때문에? 기쁨이요 영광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이 사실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주일인데 한 해를 돌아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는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기뻐하셨는가, 돌아보셨으면 좋겠고 감사의 제목들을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또 앞으로 한 주간 또 앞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 많은가를 기억하시고 또 동시에 나는 하나님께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 얼마나 하나님 나를 예뻐하시는 존재인가를 다시 한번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하나님을 찬양하시면서 정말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감사하시며 나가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